살다 보면 이런 말을 듣게 됩니다. 자식은 내리사랑이지 뭘 바라니? 맞습니다. 바라는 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점점 더 많은 이야기를 듣게 될까요?
재산 물려줬더니 연락이 끊겼다. 집 한 채 주고 나니 나를 짐작처럼 대한다.
효자는 재산 주기 전까지, 불효자는 받고 나서부터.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실제 사례를 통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어떻게 하면 후회 없는 결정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효도 계약서는 왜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차근차근 알게 되실 겁니다. 노후는 남이 아닌 내가 지켜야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재산 주고 나면 달라지는 자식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제 지인 중에요, 72생 김 여사님이 계십니다. 남편은 일찍 돌아가시고 혼자 자식 셋을 키워내셨어요. 그중 둘째 아들이 늘 살갑고 효자였죠. 김 여사님은 재개발 보상금으로 받은 집을 그 둘째 아들 명의로 바꿔줬습니다. 그래, 얘는 믿어도 되겠다 싶었던 거죠. 그런데 그날 이후 아들이 변했습니다. 전화도 뜸해지고 찾아오지도 않고 심지어 김 여사님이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도 바쁘다며 얼굴 한번 안 보이더랍니다. 김 여사님 말씀이
재산이라는 게 이렇게 사람을 바꿀 줄 몰랐어요. 그냥 계약서 하나라도 써둘 걸 후회해요.
이런 이야기가 남 얘기만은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위에도 비슷한 일 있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왜 부모는 항상 약자일 수밖에 없나? 이건데요. 법적으로 보면 재산을 준 사람은 증여자, 받은 자식은 수증자가 됩니다. 한번 재산이 넘어가면 되돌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심지어요, 자식이 연락을 끊어도 생활비를 안 줘도 법적으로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으로 준 거기 때문에요. 계약서도 없고 조건도 명확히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감정이 아닌 제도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효도계약서란 무엇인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효도계약서 처음 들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건 법률 용어는 아니지만 조건부 증여계약서의 일종입니다. 쉽게 말해 내가 이 재산을 너에게 줄 테니 너는 이런 조건을 지켜줘야 한다 라는 약속을 문서로 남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1. 월 생활비 50만원 지급. 2. 병원 동행. 3. 매주 1회 방문 또는 통화. 4. 요양시설 입소 시 비용 부담. 그리고 이 조건이 지켜지지 않으면 증여를 취소하거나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도록 법적 조항을 넣는 거죠.
효도 계약서에는 아래 5가지가 꼭 들어가야 합니다. 당사자 인적사항, 증여자 부모, 수증자 자식의 성명, 주소, 주민등록번호, 증여 내용 명시, 무엇을 줄 것인지 명확하게 기재. 예를 들어 땡땡시 땡땡구 무슨 아파트 어디 은행 예금. 조건 내용 구체화, 정기적인 방문, 생활비, 간병 책임, 병원 동행 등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위반 시 효력을 써야 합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을 경우 증여를 철회하거나 반환 청구 가능하다는 조항을 꼭 넣고 서명 및 공증 권장합니다. 자필 서명과 날인 가능하다면 공증도 함께 진행하고요. 이런 문서가 있으면 나중에 법적 분쟁이 생겨도 부모님 입장에서 방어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효도 계약서는 믿지 못해서 쓰는 게 아닙니다. 사랑을 지키기 위해 쓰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은 변할 수 있어도 문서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계약서를 쓰는 타이밍입니다. 재산을 넘겨주기 전 즉시 쓰셔야 합니다. 주고 나면 늦습니다. 말로만 하지 마시고 얘야, 엄마 아빠는 이런 조건 아래 재산을 줄 거란다 하고 조용히 계약서를 꺼내세요. 그게 진짜 지혜로운 부모의 모습입니다. 자식을 못 믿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식을 사랑하니까 자식에게 실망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단 하나예요. 사랑을 지키고 싶다면 조건을 명확히 하라. 효도는 감정이지만 책임은 계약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작은 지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효도계약서 준비해 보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주변에 비슷한 고민 있으신 분들 계시면 이 영상을 함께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지혜롭게 사세요.